위치를 대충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우측에 유압 호수집이 있습니다. 아, 어디 쪽이니? 어디 쪽이니? 어, 잠깐만, 지난 것 같은데? 잠깐만요. 지난 것 같아요. 아닌가? 아, 지났나 보다. 아, 이런. <laughs> 잠시만요. 다시 유턴해서 올라가야 돼요. 어, 제가 어, 지났나 봐요. 아, 맞다. 서해대교 바로 밑이었는데. 아, 제가 네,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이십 분이죠. 어, 좀 전에, 어, 일을 마치고 지금 저기 호수집, 유압 호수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지금 만호사거리예요. 만호사거리. 만호사거리고 여기서 좌회전 받아가지고 쭉 내려가다 보면 저 앞에 서해대교 보이시죠? 대충 위치는 <laughs> 알려드릴게요. 어, 이렇게 서해대교가 보이고, 어, 쭉 가시다 보면, 어, 우측에 있습니다. 우측에. 어, 제가 지금 문을 열었는지 모르겠어요. 우선 가가지고, 어, 전화번호 좀 알아가지고, 어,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측에 유압 호수집이 있습니다. 어, 어디 쪽이니? 어디 쪽이니? 여기 현대, 현대 오일뱅크 지나서, 현대 오일뱅크 주유소를 지나서 아산 방조제 쪽으로, 어, 쭉 가시다 보면 우측에 필야라는, 어, 뭐야 이거, 어, 뭐 공장이 있는, 어, 여기 타이어집, 아, 철강집이 문을 닫았네요. 어, 잠깐만, 지난 것 같은데? 잠깐만요. 지난 것 같아요. 아닌가? 아, 지났나 보다. 아, 이런. <laughs> 잠시만요. 다시 유턴해서 올라가야 돼요. 어, 제가, 어, 지났나 봐요. 아, 맞다. 서해대교 바로 밑이었는데. 아, 제가, 저도 그때 동생 따라서 <laughs> 갔던 거라, 아, 지나쳤습니다. 네, 다시 차를 돌려서 다시 올라가야 돼요. 여기서 우회전해서 다시 차를 돌려야겠다. 저기서 유턴이 안 되죠. 어. 이런. <laughs> 여기서 유, 우회전해서 다시 저쪽으로 넘어갔다가 다시 좌회전 받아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다시 차를 돌려서 다시 만호사거리 쪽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어, 네, 이게 사람이, 어, 운전을 하면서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laughs> 뭐, 멍 때리고 오다가 지나쳤습니다. 네, 저 앞에 서해대교 보이시죠? 아, 서해대교 바로 밑에 쪽에 있다고 했거든요. 아하, 저는 또 올라가서, 어, 유턴을 해서 <laughs> 다시 내려와야 돼요. 우선, 어, 우선 문이 열렸나 안 열렸나 확인을 해볼게요.
어디지? 서해대교 바로 밑이면 여기 어딘데? 여기 어딘데? 어디야? 어, 저기 제일호수 유니온이라고 있죠? 예, 저기. 아, 아, 문 열었습니다. 네, 서해대교 바로 밑입니다. 서해대교 바로 밑에 위치를 하고 있네요. 어, 만호사거리에서 아산 방조제 쪽으로 어, 내려오다 보면 바로 서해대교 밑에 있습니다. 밑에 어, 오른쪽 편에. 저는 어, 여기서 유턴을 해고 다시 내려오겠습니다. 네, 여기 서해대교 바로 밑에 있습니다. 서해대교 지나자마자 바로 밑에 제일 유니온이라고, 네, 여기 있죠. 네, 지금 여기 왔는데 어, 서평택 어, 위에 보이시죠? 다리 밑에 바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어, 제일 호수 유니온이라고 어, 전화번호는 여기 있고요. 어, 아, 이렇게 여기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판매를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요즘에는 밸브를 달아드려요.
아, 어, 이건 뭐예요?
저 앞에다가. 그래가지고,
아, 저 맨 끝에다가.
예, 그래가지고 지금 이게 나갔는데 팔렸는데 이 앞놈이 이런 식으로,
음. 아, 이 앞에 안 달고 여기다 단다고요?
예, 그러면 호스가 끊어져도 에어를 잠글 수가 있잖아요.
아, 아,
그래가지고 요거를 지금 저 앞에다가 달면
어,
저 왼쪽 거, 오른쪽 거엔 지금 못 달잖아요.
아, 아, 원래 기존 이렇게 돼 있으면, 그러니까 자, 잠깐만 설명을 해줘야겠다.
예.
아, 이거를 여기다 이렇게 어, 달아버린다고?
예, 이렇게요. 예.
달고 이제 에어,
달고 그러면 바로 연결하면 돼요. 그 선으로.
아, 이거 띠, 아, 달고 하고 이거 선 여기 연결하고, 여기 연결하고, 어, 위에 여기 연결하고 하고, 이게 끊어져도 장, 잠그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예. 끊어져도, 예, 잠그면 에어가 되니까 이제 주행이 가능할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았어요.
이거 지금 끊어지면은 잠궈야죠.
에어 세워.
예, 잠궈야지만 뭐 또 묶든 어떻게 되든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맞아.
그리고 요렇게 달아드려요.
아, 그리고 여기를 다,
요게 지금 앞놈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앞놈이 다 나갔는데, 예, 요거 지금 앞놈이라고 생각하고 하고 그다음에 그냥 요거만 여기다 다는 거죠.
아, 네. 아, 잠깐만. 아, 그러니까 이 밸브를 여기 안 달고 아예 여기, 아, 여기 달으면 여기 많이 끊어져도 이걸 잠그면은 어, 에어가 안 새니까.
예, 예, 예. 근데 이제 볼보, 볼보나 만 같은 경우 정품은 이게 좀 개조하기가 힘들어요.
아, 볼보만.
근데 예, 볼보랑 만.
어.
근데 스카니아 같은 거는 바로바로 이렇게 연결이 가능해요.
아, 끼면 되니까. 아, 근데 저처럼 한쪽 이렇게 된 건 어렵겠네. 그죠?
예.
그 아싸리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잖아, 여기다. 그죠? 이렇게 해도.
그렇죠. 근데 이제 이거 단점은 이거 호스가 끊어졌을 때 어떻게 조치를 못 한다는 거죠.
아. 아. 아, 그죠. 근데 어쨌든 뭐 끊어질 일이 거의 없으니까, 회전이 되, 회전이 되니까.
아, 마, 많이 끊어먹어. 많이 끊어먹고 오죠.
아, 진짜? 어디 여기서?
예. 요 중간에서 이거 해체를 안 해가지고 뭐 출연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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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이거, 그 연결을 안 해서, 아, 연결을, 아, 아, 아예, 아예 그런 거는 실수해서 그런 거고.
예. 띈 줄 알고 그냥 빼버리나 봐요. 진짜 많이 와요, 근데.
예, 맞아, 맞아, 맞아.
하루에 두 번도 오시는 분도 있어.
예, 저희도 그래요. 저희도 이걸, 그러니까 이거를 빼야 되는데, 연결한 상태에서 뛰다가 끊어져 갖고.
예. 예.
근데 뭐 그러지 않는 이상은 뭐 이게 달려 있었고 뭐 꺾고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여기서는 더 편할 거예요, 이거 꽂는 게. 근데 여기서 배, 밸브를 잠가버리면 아무래도 에어가 차고 있으니까 꽂는 건 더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음, 음.
근데, 예, 이,
근데 이것도 괜찮은데, 뭐 기, 이것도 기존 이게 더 어쨌든 뭐 끊어 먹지만 않으면 자기가 끊어질, 어, 아, 끊어질 일은 없잖아.
끌어먹지만 않는다면 이게 최고, 최고 좋죠. 예.
예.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총 모양처럼 돼갖고 끼기도 편하더라고.
예, 맞아요.
예. 하여튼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금액은 지금 요거까지만 해서 십일만 원이에요.
어. 아, 잠깐만 저기 가서 서-, 설명을.
예, 예.
그러니까 금액이 요거, 요, 요거 포함.
포함해서 여기까지만.
어. 어, 여기까지 십일만 원.
여기까지만 십일만 원.
요거, 요거 빼면은 삼만 원 빠지는 건가?
예, 그리고, 예, 팔만 원.
어, 요거, 어, 어,
그리고 요 뒤에 아답터, 사장님처럼 아답터가 들어가면 육천 원이 포함이 돼요.
어. 아답터가 그, 이거, 이거 말, 이거, 어, 요거.
이거, 요, 요거. 요게 여기에 이제 이렇게 들어가서,
이게 있어야 되나요?
어, 있어야죠.
어, 요게 얼마?
그리고 요게 저기 육천 원이요, 두 개.
아, 육천 원?
그리고 이렇게 국산용이면, 다이, 국산용이면 다이렉트로 연결이 되잖아요, 지금.
어? 어. 아, 아, 국산은, 아, 국산은 바로 저거 없이.
예, 저렇게. 예.
근데, 아, 수입품은 저게 있어야 된다는 거구나, 그러면.
예, 근데 호스는 이게 지금 팔만 오천 원 정도 하고요.
어.
니따 거고, 요거는 지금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원?
예, 요거를 빼가지고서 저기다 연결을 하는 거예요.
아, 요걸 빼고, 어,
예, 요거 저기 뭐 볼트 같은 걸 빼고 너트랑 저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저게 필요한 거예요.
아, 아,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럼 요거까지 해가지고 얼마죠, 그러면? 다 해가지고?
십일만 육천 원이요.
요거까지 다 해고 십일만 육천 원.
예,
어, 알겠습니다. 혹시 택배 같은 건 안 되죠?
다 돼요.
아, 택배도 돼요?
예.
아, 알겠습니다. 구매하실 분들 전화 갈 거예요.
예.
잘 좀, <laughs> 잘 좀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하죠. 네.
예, 수고하세요.
네.
예.
아이고, 네. 여러분들 택배도 가능하답니다. 아이고. 어쨌든 잘 얘기 들으셨죠? 뭐 지금 뭐 정신이 없어서 그런데, 어. 근데 기, 뭐 기존 제가 한 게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네, 어, 대충 <laughs> 대충 얘기 들으셨나요? 어, 뭐 무슨 말인지 저도 잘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어, 구입, 어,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 전화를 하셔서, 어, 어, 여쭤보시면 사장님이 잘, 어, 알려주실 겁니다. 어, 그리고 금액은 아까 들으셨죠? 어, 십, 십일만 얼마요? <laughs> 촬영을 하고 있어서 기억이 없는데 하여튼 십일만 얼마고, 어, 택배도 가능하다니까, 어, 어쨌든, 어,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전화 다시 한번 <laughs> 상담을, 어, 해서, 어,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뭐 감사합니다. <laughs> 어, 저는 오늘의 임무를, 어, 임무 완수를 했습니다. 전화번호. 어, 여러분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날씨가 꾸리꾸리하네요. 비가 올 것 같아요. 그래도 파이팅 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어, 바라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 식사도 잘 챙겨 드시고, 어, 저는 이제 아이고 집으로 고고싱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파이팅! 사랑합니다. 빠빠이. <laughs>
In a hurry, still I ride. I'm never worried. Mister Machiavelli tell me to ride, and I'ma ride.